드디어 순례길에 올랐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사람들이랑 같이 출발하는데 일단 상쾌하고 아침 8시에 출발하는 거라서 지금 좋은 스타트가 될 것 같아요. 가방 무게는 약 한 15kg 정도로 출발하는데 절대 저처럼 하지 마시고, 저는 좀 가방 크기도 크고 촬영 영상 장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출발을 하지만 무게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출발하세요. 와, 이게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벌써.
우와, 장난 아닌데?
우와.
장난 아닌데?
후. 누나, 허터 허터 허벅지 터져. 허터. 체감상 1시간 못되게 좀 걸은 것 같은데, 와, 오르막이 끝이 없어요. 가방 무게는 필수적으로 줄여야 됩니다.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우와. 제가 이만큼 올라왔거든요. 와, 진짜 많이 올라왔다 생각했는데 이런 언덕이 하나 넘으면 또 있고 하나 넘으면 또 있어요. 그 와중에 경치는 더럽게 이뻐요. 젤리스! 산에서 먹는 젤리스.
와. 아우!
<laughs> 한국인의 특징, 팔토시를 했습니다.
발토
근데 이게 멋이 아니라 물 뿌리면은 진짜 시원해요.
하는 이유가 있죠.
그래서 팔토시를 필수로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발목 보호대도 무릎 보호대도 꼼꼼히 찼어요. 저희 엄마가 이 방송을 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엄마 걱정 마.
<laughs> 아, 뿌리겠습니다.
<laughs> 잘하고 있어.
뭐야, 방수야, 뭐야?
이게 스며들진 않아. 문질러줘야 돼. 조금씩 뿌려봐. 조금씩. 그렇지.
에비앙을 뿌립니다. 왜냐면 프랑스이기 때문이죠.
됐어. 뿌려, 뿌려, 뿌려. 조금씩. 그렇지. 스며들지.
오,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반대도
이거 먹어야 돼.
뿌려.
저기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있습니다.
됐어.
좋다.
그 유명한 오리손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누나 들려? 저거 뭐야? 저 아니지? 저 우리 가야 될 길 아니지? 길이 보시면 제가 예전에 영화 본 것 중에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그 영화 맞나요?
Nope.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현실판입니다.
1, 2, 3, 4. 아니구나.
<laughs> 음악이 있으니까 신나네.
2, 4.
쿵짝 쿵짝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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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방금 발견했는데 뭐야 이거. 팔 안 타겠다는 의지 보소. <laughs>
여러분, 이렇게 반반 타면 거지돼요. <laughs> 아니, 타려면 다 타거나 아니면 타지 말거나.
와, 평화롭네.
죽었습니다.
아. 와, 제가 여기 여행 와서 먹었던 콜라 중에 가장 맛있는 콜라지 않나. 와, 진짜. 근데 안타까운 게 반밖에 안 왔대요.
뭘?
안녕. Buen camino. Wow. Wow. Camino.
하하. 통통하네. 너는 많이 먹어서.
<laughs> 방금 갈림길이 나와가지고 선택했어요. 아랫길하고 윗길 중에 한 곳을 선택했는데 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제발 쉬운 길로 가고 싶어요. 제발, 제발, 제발 평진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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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누나 좀 평진 것 같아 이제.
Nope.
지금 한 5시간 6시간 걸었는데 처음으로 내리막이에요. 아, 내리막도 만만치가 않네.
또 한참 걷다 보니까 급수대가 나왔어요. 드디어 물이 하나도 없었는데 또 쉬고 갈 수 있겠네요.
아, feel dizzy.
와, 차가. <laughs>
엄청 차가워?
와, 엄청 차가워.
그래?
와, 와.
아저씨가 그랬는데 very very cool 이라고.
위에다만 뿌려, 위에다만. 아, 팬티 젖는다고.
<laughs>
안돼.
아, 시원하겠다.
시원해.
<laughs> 8.2?
You know, they are lighter.
아, very lighter.
That's why they can.
둘. 대박. 누나 0.5 남았는데?
어디?
0.5. 오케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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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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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길었다 진짜. 와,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저희 오전 8시 출발해가지고 지금 한 오후 6시 돼가는데 저희 발걸음이 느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하루 종일 걸은 것 같아요 오늘. 근데 와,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와, 바로 앞에 저희 오늘 잘 알베르게 보이거든요. 도착 안 한 줄 알았어 진짜. 오. 아무튼 가서 체크인하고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문명이다.
오늘 밥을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드디어 저녁밥 8시 반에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서는 진짜 고봉밥 먹으려고 지금 완전 기대하고 왔어요. 맛있길 바래봐야겠네요. 먹어봐. 이게 국 같아.
Just so you're
무슨 비슷한 맛이야.
아, 그래?
무슨 국이야. 무슨 국물이야. 된장국?
아니?
뭐야?
그 똥짜장?
I would say that definitely.
똥짜장?